이게 올해 이제 봄에 이게 식재한 나무입니다. 보시면 어떻든 나무가 1년생인데도 나무는 상당히 건강하게 잘 자랐거든요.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 나무를 심고 나서 이 하단에 있는 가지들도 지금 안 잘랐거든요. 지금 하단에 있는 가지들이 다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아래에 있는 가지들은 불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불필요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1년생 어린 나무를 식재하고 아래 나온 잎들을 저는 놔두는 게 바람직하다. 왜냐? 이 잎들도 다 일을 하거든요. 이 잎들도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겨울 전정 때, 왜냐하면 내년에 열매를 달리게 되면 이제 땅에 닿기 때문에 어떻든 병해충도 여러 가지 관리적인 측면에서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동계전정 때는 잘라야 되지만 봄에 일찍 식재했을 때 이 잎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무가 이렇게 많이 큰 거예요. 왜냐하면 초기에는 위에 있는 잎들은 없잖아요. 이 초기에 심었을 때는 이 잎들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 일을 할 수 있도록 놔뒀다가 가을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보시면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지의 등면에 있는 이제 약간 이런 가지들은 아까 성목하고 마찬가지로 도장성 가지거든요. 이것은 이제 쓸 수 있는 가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복숭아 주지로 봤을 때 딱 등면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가지는 이제 도장성이 굉장히 강한 거고, 어떻게 보면 이 가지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불필요하기 때문에 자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가지가 이렇게 커졌을 때 미리 이제 이것을 6월달, 7월달에 염지라고 하는데 비틀었으면 이 가지가 이렇게 크지도 않을 거예요.
지금은 못 비틀잖아요.
지금은 이제 비틀 수가 없죠. 이미 나무에 보면 나무 색깔을 보세요. 이건 녹색을 띠고 있지만 이건 이제 갈색을 띠고 있잖아요. 갈색을 띠었다는 것은 이미 이 나무의 세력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비틀 수도 없어요. 이것은 이제 동계전정 때 반드시 잘라야 될 가지고, 지금 만약에 자른다 그러면 이 염지도 안 되고 강하게 등면에 나와 있는 가지, 제가 봐서는 이 주제에서는 이 두 가지 정도나 만약에 자른다 그러면 잘라주고 나머지 가지들은 거의 손댈 게 없어요. 지금 가을 전정이라고 해서 성목하고 동일하게 유목을 다 없애버리면 뭘로 일하겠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 가지 나무 자체가 그렇게 그늘이 져 있지 않아요. 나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수관 내부가 복잡하지도 않고 딱 두 개 정도만 정리하고 나머지는 놔두셨다가 동계전정 때 정리를 해주시면, 그래야지 어떻게 보면 동계전정 때 이제 나머지 가지들을 정리해주면 TR율이 이제 균형이 깨트려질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상부는 정리가 많이 되고 뿌리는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내년에 반발에 의해서 훨씬 더 강한 이제 세력을 유지해서 나무가 자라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이 나무가 주지가 이제 1.5 최소한 2m 이상 쭉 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반발에 의해서. 그래서 처음에는 어쨌든 그런 반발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든 최대한 가지 잎들을, 그리고 성목보다는 훨씬 더 잎도 건강하거든요, 유목들은. 그러니까 일을 더 훨씬 더, 일의 효율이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지 않아요? 훨씬 더 건강하죠. 아직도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특히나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주지 선단 부분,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1차적으로 여기에서 순나방 피해를 한번 받았고요. 다시 나왔을 때 2차적으로 또 여기서 또 피해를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순나방 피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이 나무가 이게 안 받았으면 이 나무는 최소한 50cm 이상 여기 단에서 다음 단까지 넘어갔을 거예요, 나무가. 근데 이 순나방 피해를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하다 보니까 나무가 자람새가 상당히 좀 멈춰져 있는 거죠. 그래서 유목을 키우실 때 제일 중요한 것은 특히나 주지, 부주지 이런 특히나 이런 데 선단 부분들 순나방 피해 받지 않도록 하시면 나무를 훨씬 더 빨리 키워나갈 수 있을 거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1년생 묘목 제가 어떻게 관리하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가능하면 전정을 통해서 나무를 잘라내지 마시고 염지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최대한 잎을 확보하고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람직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아까 저 두 가지는 겨울 전정 때 자르는 거예요?
지금 뭐 이 상태에 가지 있는데 제가 봐서는 이 가지를 비틀어서 이렇게 뉘을 수 있으면 안 자르고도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하시면 이 정도만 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공간이 비잖아요. 물론 잘라서 공간을 비우게 할 수도 있지만 옆으로 뉘을 수 있으면 뉘어서 이렇게 해주기만 해도 충분히 안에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또 아래까지 햇빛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동계전정 때 잘라도 크게 문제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9, 10월 병해충 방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만생종이나 극만생종, 어떻게 보면 이제 장원 황도 같은 경우는 이제 9월 중순에 수확을 하거든요. 그래서 열매가 달려있는 나무일 경우에는 이제 보르덱보다는 수확 전 3일 전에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나방 전문 약제, 그 다음에 보호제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사원 계열 수확 전 3일 전에 쓸 수 있는 이제 치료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제를 해주시고 수확이 들어가시면 바람직할 것 같고, 이미 이제 8월까지 수확이 다 종료된 가원일 경우에는 9월달, 10월달에는 최소한 월별로 한 번 이상 1회에서 2회 정도 병해충 방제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복숭아의 과거에 가장 크게 문제됐던 이제 세균 구멍병, 우리가 천공병이라고 이야기합니다만은 그 방제를 위해서는 가장 효과적인 게 살균제로서는 이제 항생제 계열의 약제가 있지만 우리가 이제 4, 8식이나 4, 12식 우리가 보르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9월 달에는 이제 한 4, 8식이나 4, 12식 뭐 어느 것을 선택을 해도 상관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 그리고 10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4, 8식이나 4, 12식 약제를 한 번 정도 이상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복숭아 유리 농촌진흥청에서 이제 문자 메시지 계속 오고 있는데 의외로 지금 나방류 방제에 대한 적기라고 많이 지금 문자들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9월 달에 복숭아 순나방 5세대, 그리고 지금 이제 유리나방, 뭐 잎마리나방 여러 가지 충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방 전문 약제를 9월, 10월에도 같이 혼용을 해서 살포를 해주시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뭐 보르덱하고 같이 혼용했을 때 약의 효과가 좀 줄어들 수 있다 하지만, 그렇지만 별도로 만약에 약을 할 수 없는 조건에서는 그렇게라도 약을 해주시는 게 나방류 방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9, 10월 달 방제는 내년에 성공적인 고품질의 복숭아 농사를 생산하기 위한 마지막 방제라고 생각을 하시고 꼼꼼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계가 있죠. 왜냐, 지금은 9, 10월 달 방제 때는 이제 저장양분 축적을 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약을 아무리 꼼꼼하게 한다 할지라도 약이 제대로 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9, 10월 방제 최소한 월별로 1회 이상 하시고, 낙엽이 지고 나서 우리가 11월 방제, 과거에는 교과서적으로 11월 방제를 하라고 이야기를 거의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기후가 변화되고 이렇게 위기인 상황에서, 그리고 병해충이 계속 발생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우리가 관행적으로 2월달, 3월달에 보통 했던 동계 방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보다 앞서 낙엽이 지고 나서 11월에 방제, 그러니까 잎이 다 낙엽이 진 다음에 해주면 훨씬 더 줄기나 가지, 주지, 부주지의 약이 잘 묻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의 약을 방제를 해주시면 내년도 방제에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든 금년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9, 10월 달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내년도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한 가지 질문이요.
네.
아까 도장지 두꺼운 것들을 잘랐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가을에 자르는 건데 지금 이제 날씨가 아직도 따뜻하잖아요.
네. 예.
그러면 그 잘린 자리가 뭐 다시 생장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다시 생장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그래서 우리가 가을 전정을 8월 달에 하지 않고 9월 달에 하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 이제 나무가 내년도를 준비하기 위한, 겨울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으로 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무가 이제 휴면 상태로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를 자르게 되면 이게 휴면 상태로 나무의 생리 리듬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새로 가지를 생장해서 영양 생장한다, 그런 리듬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농사라는 게 제 때에 맞춰서 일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을 전정 굵은 도장지지만 지금 잘라주셔도 크게 이제 나무 가지 생장이라는 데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